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그 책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아, 오늘 책 제목은 돈 버는 게 제일 쉽다. 박석진 저자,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 초판 발행이네요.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당연하죠. 부자가 되고 싶어서. 그 전에 왜? 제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서. 누구처럼 사회 문제 해결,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 뭐 봉사활동 그런 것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여러 책들을 읽다 보니 오히려 처음부터 남에게 도움되는 걸 생각하는 게 자기 자신이 돈을 버는데도 궁극적으로 더 도움이 된다고들 하네요. 한 세계 백팔십 개국을 여행할 거예요. 요가 여행, 요가 투어. 저는 동남아 태국에는 일 년 가까이 있었는데 저는 지금 동남아 밖에 생각을 못하고 살고 있어요. 유럽은 비싸죠. 미국도 뭐 물가를 떠나서 비행기 값도 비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포기하고 살았어요. 좀 뭐 유럽, 미국, 이렇게 남미 그런데 여행 가는 것은 포기하고 살았는데 원래 꿈이었어요. 근데 돈 때문에 포기하고 살다가 아, 그런 아니, 그건 아니다. 어, 어쨌든 내 꿈이다. 그리고 요가를 배우면서 요가를 이곳저곳에서 하는 게, 그리고 그것을 기록으로 남겨서 공유하는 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정말 요가하면서, 요가하면서 전 세계 백팔십 개국 여행하면서 어, 그렇게 사는 게 꿈입니다. 그러면서 한 달에 백, 천만 원 이상 버는 것. 그러기 위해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다 하고 있어요. 이것도 그 과정의 하나예요. 이 책을 읽는 마음가짐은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 제 상상 리스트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빨리 얻기 위해서예요. 어, 총 리뷰하는 데 걸린 시간은 한 시간 삼십육 분 정도였네요. 십 쪽을 보면 유태인이 돈을 사랑하니 돈도 그들을 사랑하게 되었다. 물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그도 나를 사랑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사랑하지 않아도 누군가 나를 사랑할 수 있지만, 결국은 원래는 뭐 서로 끌리니까 하여튼 한쪽이라도 사랑을 해야지 상대방도 사랑하고 뭐 어쨌거나 나는 돈을 사랑하는가. 근데 지갑이 그 모양이야. 돈은 사랑과 감사의 에너지라고 생각합니다. 십오 쪽 세뇌를 잘 이용해야 한다. 그런 것 같아요. 사실상 우리는 뭐 사회 언론에 세뇌당하고 누군가의 말에 의해 세뇌당하고 교육자에 의해 세뇌당하고 어떻게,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에 의해서도 세뇌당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하지만 그래도 내가 어떤 것에 대해 세뇌당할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
뭐 우리나라 사람 아니고 외국 사람한테 세뇌 당할 수도 있죠. 스스로 선택을 하는 거죠. 십육 쪽 진정으로 부를 갈망하는 사람은 최고를 추구한다. 맞습니다. 최고가 될수록 피라미드의 상단에 서고 경쟁은 사라지죠. 이 책 다음에 읽은 책 중에 이론가가 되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발견한 게 그 이론가죠. 그 다음에 설계가, 그 이론에 따라서 뭔가를 설계하는 사람들, 뭐 건축 이론에 따라서 건축 설계를 하는 사람들, 이론가나 설계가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살기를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십칠 쪽 진정으로 부를 갈망하는 사람은 행동한다. 행동을 해야죠. 행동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죠. 이십일 쪽 글로 적고 입으로 말하는 것의 힘은 검증되었다. 그래서 요즘 계속 글로 적고 적은 것을 보고 있고 말로 하고 있, 있습니다. 자기 전에 암송을 하려고 했는데 요 이틀 동안 친구랑 어떻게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자서 어, 오늘 밤부터 제 상상 리스트를 암송하고 잘 겁니다. 이십이 쪽 나머지는 우주가 알아서 할 것입니다. 우주의 힘을 믿어야 할 것 같아요. 제 힘은 정말 아무것도 없죠. 있긴 있어도 정말 미약하죠. 우주의 입장에서 보면 모기 한 마리, 저 날파리 한 마리, 개미 한 마리 그런 거랑 저랑 오십 보 백 보죠. 이십사 쪽 부자가 되는 사람은 매일같이 꿈의 노트를 보았다. 저도 지금 꿈의 노트를 항상 갖고 다니고 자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상상 리스트. 이십육 쪽 적고 상상해서 행복했다면 이미 이득이다. 맞습니다. 제 꿈을 상상하면 당연히 행복하죠. 제 꿈이니까. 그게 이루어지든 아직 안 이루어, 언젠가 이루어지든 뭐 어떻게 되든 상상하는 것 자체만으로, 그 꿈을 그리는 것 자체만으로 행복하잖아요. 솔직히 꿈이니까. 그걸 이루어지는 걸 상상하면 당연히 행복하죠. 삼십오 쪽 필자는 꿈의 노트와 함께 꿈의 보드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꿈의 보드의 역할은 상상력을, 상상하는 힘을 더 키워주는 거죠. 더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삼십육 쪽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다. 믿음이 중요하다. 믿음의 힘을 신뢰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신이든 우주 에너지건 어, 요술램프 신이건 저보다 더 큰 힘을 믿을 것입니다. 신뢰할 것입니다.
육십사 쪽 돈의 노예가 되면 꿈은 멀어져 간다. 꿈의 노예가 되면 돈은 자연히 따라온다. 맞습니다. 꿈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꿈의 노예가 된다는 것은 하루 종일 꿈을 생각한다는 한다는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제 꿈을 생각하고 자주 보고 쓰고 말하고 그럴 것입니다. 돈의 노예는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이백이십 쪽 상상하는 것은 무료다. 많이 상상하는 사람이 이득이다. 상상하고 믿고 행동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다. 상상하고 믿으면 행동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더 많이 상상하자. 이백이십일 쪽 즐겁지 않은 것은 의미가 없다. 맞습니다. 우리는 즐겁지 않으면 어떤 것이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 즐겁지 않은 것도 의미가 있긴 하죠. 누군가한테는. 내가 즐겁지 않게 일한 게, 내가 시간당 만 원을 받고 아주 고통스럽게 일한 게 누군가한테는 의미가 있겠죠. 즐거운 일, 아니면 어떤 일이든, 일이든 즐겁게 할 수 있으면 좋겠죠. 하여튼 스쿠터 투어가 정말 재밌습니다. 스쿠터 투어를 이제 한 달 안에 시작할 것입니다. 베트남에서. 이백사십팔 쪽 행동하면 손해볼 것이 없다. 승리하면 좋고 실패하면 배울 수 있어서 더 좋은 것이다. 행동하는 사람에게 행운이 함께할 것이다. 그래서 성공적 실패라는 말이 있죠. 성공적 실패. 행동을 통해서 실패를 했더라도 뭔가를 배웠다면 그것은 성공적 실패인 것이죠. 마무리합니다. 나는, 저는 이 저자처럼 큰 게 뭐 사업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디지털 노마드로서 세계 백팔십 개국을 여행하면서, 어, 요가를 하는 것이, 그리고 그 요가한 것을 동영상 사진으로 찍고 그래서 남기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한 뭐 책의 내용을 많은 부분 건너뛰었어요. 뭐 잘 읽히지도 않고 마음에 와닿지도 않는데 그것을 일일이 읽는다는 것도 어리석죠. 하지만 어쨌든 마인드 측면에서 많이 배웠습니다. 꿈의 노트, 꿈의 보드 만들기, 행동해야 하지만 즐겁게 할 것, 우주의 힘을 믿을 것, 부자들을 가까이 할 것. 당연하죠. 가까이 하는 사람의 영향을 받게 되었죠. 사. 상세하게 인생을 계획할 것. 그렇죠. 내 인생에 대한 이론을 만들고 그리고 설계하는 것. 결국 그대로 되죠. 꿈을 제한하지 말고 기록할 것. 그렇죠. 꿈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하고 그것만으로도 이득이니까 정말 무제한 제한을 두지 말고 꿈꾸는 게 좋죠.
이상으로 리뷰를 마칩니다. 행동하겠습니다. 자기 전에 꿈의 리스트를, 상상 리스트를 읽고 자겠습니다. 그리고 상상하겠습니다. 꿈의 보드를 만들기가 여의치는 않지만 꿈의 보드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여의치 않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웃깁니다. 만들려고 하면 오늘도 당장 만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오랜만에 제주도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